데이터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이 데이터의 영향력이 점점 더 커지는 시대, 이 시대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 2010년대부터 진행되어 온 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관점에서 왜 갑자기 이 데이터의 중요성이 점점 더 부각되느냐라는 부분들은 이 여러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의 정책 변화 흐름을 보시더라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 시작된 시점을 우리는 2010년대, 정확하게 말하면은 2012년 독일이 인더스트리 4.0이라는 정책을 발표한 시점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2010년대 4차 산업혁명이 진행되어 오면서 우리 삶과 기업의 비즈니스의 많은 부분이 바뀌었죠. 여러 국가들도 이와 관련된 다양한 맞춤화된 정책을 발표하면서 이 영향력을 키워나가기 위한 노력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2010년대 4차 산업혁명의 흐름이 이 전반전의 흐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국가별 주력 산업에다가 이 디지털 기술을 접목하는, 이 데이터 기술을 접목하는 차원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독일과 같은 경우에는요, 인더스트리 4.0이라는 정책에 독일이 지금 잘하고 있는 제조업, 그리고 독일이 주력으로 키우고 있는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어떤 정책들을 발표를 했는데요. 즉, 독일이 지금 잘하고 있는 것에다가 데이터 활용도를 높이고 디지털 기술을 얹혀서 어떻게 이 지속 가능성을 가져갈 것이냐, 이런 부분에 고민한 것이 바로 2010년대 독일의 인더스트리 4.0 정책이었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요, 미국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경쟁력을 갖고 있는 바이오 산업이라든지 첨단 IT 산업에서 이 데이터와 AI 활용력을 높여서 어떻게 하면은 또 전 세계의 이 첨단 영역의 미국의 위상을 더 강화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부분들이 바로 2010년대 미국 혁신 전략, 첨단 제조업 정책에서 드러나고 있고요. 중국과 같은 경우에는 20세기 전 세계의 공장이다 이렇게 일컬을 정도로 이 제조업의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이 제조업이 국가 경제에 미친 영향이 가장 컸는데요. 중국 제조 2025라는 정책을 발표함으로써 이 AI나 데이터 기술이 이 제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차원으로 다양한 정책 수단들을 발표했습니다. 이렇듯이 주요 국가들은 2010년대에는 이 기존에 잘하고 있던 영역에다가 디지털을 붙이자, 데이터 활용도를 높이자 하는 잘하는 것을 더 잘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디지털을 바라봤었는데요. 2020년대 들어서 이 양상이 변화하고 있는 흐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와 AI 중심으로 전방위 경쟁으로 확장되는 측면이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독일의 경우에도 제조업과 중소기업을 키우는 방향은 맞는데 이제는 우리가 이 첨단 ICT 영역에서도 우리 자체적인 경쟁력을 확보해야겠다라는 어떤 새로운 판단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발표된 가이아 X라는 프로젝트가요, 바로 이 독일의 이러한 흐름을 대변하는 중요한 어떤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가이아 X 프로젝트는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이 데이터 클라우드 시장, 그리고 ICT, AI 시장에 유럽, 즉 독일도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다. 우리가 제조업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데이터나 디지털 영역에도 경쟁력을 확보해야겠다. 그래서 미국으로부터 데이터의 독립을 선언하겠다라는 프로젝트로 볼 수가 있는데요. 가이아 X 프로젝트의 내용을 보시면은 미국이 주도적으로 형성하고 있는 이 클라우드 시장에서 유럽에 관련된 기업들, 유럽의 소비자들의 데이터는 유럽이 독자적으로 데이터 인프라를 구축하자, 유럽이 독자적인 데이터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자라는 정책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미국으로부터의 어떤 그 영향력을 우리가 독자적으로 경쟁력을 강화하자라는 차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의 경우에는요, 차세대 AI 발전 계획이라는 정책을 2017년에 발표를 했었는데요. 중국 하면은 제조업이 강하고 또 기본적으로 어떤 노동력 기반의 산업이 발전했다라는 것을 비춰봤을 때 AI를 강화하겠다, AI 경쟁력을 키워가겠다라는 것은 어떤 새로운 차원의 성장 동력을 얻겠다라는 측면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세대 AI 발전 계획에서는요, 중국 국무원이 AI를 통해서 경제, 사회, 안보 등 국가 전반에 AI 영향력을 키워가겠다라는, 즉 전 세계 AI 시장을 중국이 주도하겠다라는 야심이 담겨 있습니다. 미국도 여기에 가만히 있지 않았는데요. 미국이 점점 기존에 잘하고 있던 이 첨단 ICT 영역에서 조금 더 진화 발전하는 형태의 다양한 정책들, 다양한 기업들의 경쟁력 투자 어떤 모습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초거대 AI라고 하는 영역인데요. 미국의 구글이라고 하는 기업 집단과 테슬라라고 하는 기업 집단이 이 초거대 AI 시장에 전 세계의 어떤 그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 초거대 AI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잘하고 있던, 미국이 잘하고 있던 AI 영역에서 좀 더 지능화된, 좀 더 고차원화된 어떤 AI로 진화시키기 위한 과정에서 다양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알고리즘의 수준을 더 높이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생기는 다양한 AI 플랫폼들을 선점하겠다라는 또 새로운 차원의 야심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즉 2020년대 들어와서 많은 국가들이 데이터, AI 중심으로 전방위 경쟁으로 확장하고 있는 것이 바로 2010년대에 진행된 여러 흐름들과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과정에서 중국의 변화된 모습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중국은 20세기 세계 공장으로 여겨질 만큼 제조업을 중심으로 성장하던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모습을 보면요, AI와 같은 혁신 산업의 전 세계 리더로서의 위상을 강화하고 있는 다양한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중국을 선도하고 있는, 중국 경제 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BAT라고 하는 기업들, 바이두, 알리바바, 텐센트라고 하는 이 ICT 기업이 AI 경쟁력, 이 데이터 경쟁력을 바탕으로 중국 시장을 장악했을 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선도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 모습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는요, 우리가 전 세계에 그 시가총액이 1조 원을 돌파할 정도의 어떤 규모가 급성장하는 기업들을 유니콘 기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 세계 유니콘 기업들의 이 매년 리스트를 보면요, 중국 기업들의 약진이 도드라지고 있는데요. 2018년 발표된 전 세계 유니콘 기업 리스트를 보시면 중국 기업들이 상위 7개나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투티타오라는 기업인데요. 아마 여러분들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투티타오라는 기업은 중국의 SNS AI 기업입니다. 여러 다양한 언론에서 발표되는 기사나 여러 정보들을 이 AI가 수집을 해서 소비자들에게 맞춤화된 어떤 정보나 어떤 뉴스를 제공하는 어떤 그런 플랫폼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투티타오라고 하는 이 기업의 이 SNS AI 비즈니스 모델이 전 세계 최초로 구성된, 최초로 아이디어가 사업화된 어떤 그런 사례라는 점에서 중국이 이제는 더 이상 다른 선진국의 비즈니스들을 카피해와서 우리 자국 시장을 바탕으로 성장하는 copycat 어떤 형태의 그 산업 성장이 아니라 새로운 혁신 산업 영역, 새로운 아이디어를 세계 최초로 도입하고 성장시키는, 이제는 선도적인 입지를 구축하는 영역에서 이 AI 디지털 산업의 성장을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바로 중국의 위협이 향후 우리나라 경제에도 중요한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이다. 바로 이 디지털 산업, AI 산업, 데이터 산업 측면에서 중국의 약진을 앞으로 점점 더 경계해야 되는 상황에 이르렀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듯이 많은 국가들이 이 데이터와 AI 중심으로 이 4차 산업혁명의 후반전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 데이터 경제 시대에 펼쳐지는 이 다양한 경쟁 구도가 앞으로 점점 더 복잡해질 전망입니다.